안녕하세요. 이코노미스트 홍춘욱입니다. 휴가 잘 다녀왔습니다. 근데 휴가 잘 다녀왔더니 반성문 쓰게 생겼네요. 세상에. 아니, 달러에 대한 원화 환율이 1340원이라니. 사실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아니었고 휴가 기간 중에 터졌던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거죠. 1300원 정도에서 이제 안정되지 않을까라고 지지난주에 말씀드리고 갔는데 두 주 만에 틀렸습니다. 근데 뭐 틀리더라도 열심히 또 공부를 해야죠, 그죠? 왜 틀렸나? 첫 번째, 유로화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림의 파란 선인데요. 와우. 1유로에 대한 달러 환율이 역사적으로 보면 2000년 정도에 0.9 정도가 있었는데 그 이후에 지금 거의 20년 만에 최저 레벨까지 떨어졌다. 즉 유로화가 앞에 붙으니까 유로 환율이 떨어지면 유로화 약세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럽 경제에 대한 우려들이 되게 지금 시장에 높아져 있는 상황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갑자기 유럽 경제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 원래 없었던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갑자기 촉발되었는가? 그림 한번 볼까요? 지난 25년 동안의 독일 생산자 물가입니다. 기업들 물가죠. 그죠? 기업들끼리 주고받는 물가들입니다. 이게 지금 몇 퍼센트다? 37%다. 물가 37% 오르는데 소비자 물가는 10%밖에 안 올랐거든요. 자, 여러분 그러면 기업 입장에서 어떻게 될까요? 지금 원가는 30%, 40% 오르고 있는데 소비자 제품 가격 전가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실적이 좋아지겠습니까? 제가 맨날 유럽 투자에 대해서 제가 그렇게 좋은 이야기를 안 했던 이유를 금방 아시겠죠? 경제 전체가 지금 그렇게 좋은 순환을 타지 못하고 있다. 경쟁력도 옛날보다 못하다. 거기다가 정책도 적극적으로 뭐 이런 어려운 여건에서 금리를 인하한다든가 뭐 이렇게는 또 어렵잖아요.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심각한데. 이래저래 문제들이 부각되다 보니까 유럽에서 자꾸 돈이 빠져나오고 있다는 게 첫 번째 충격이었고요. 사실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아니었고 휴가 기간 중에 터졌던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이거죠. 중국 중앙은행의 우대 대출금리, 그림의 검정색 선. 이 검정색 선이 여기 나와 있죠. PBOC, 중국 중앙은행의 1년 그리고 lending facility rate, 즉 우대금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금융기관들한테 돈을 빌려주는 금리를 이번에 얼마까지 내렸다? 2.75까지 내렸다. 딴 나라 다 금리 인상하는데 지금 벌써 금리를 몇 번 내린 거죠? 지난해 연말에 한번 내리더니 이번에 또 내렸다. 이렇게 금리를 쫙쫙 내리게 되면 경제에 무슨 일이 생기냐? 경기가 좋아질 수 있겠죠. 부동산 시장 얼어붙었으니까 경기를 부양할 목적으로 했다라는 걸 알겠어요. 근데 세상을 혼자 사는 건 아니잖아요. 바로 이게 뭐다? 미국 정책금리가 지금 현재 2.25에서 2.5%고 9월 달에는 시장 참가자들의 예상은 3% 전후는 아무튼 갖다 놓을 거라고 보면 미국과 중국 간의 금리가 어떻게 될까요? 역전됩니다. 자, 금리가 역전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잘 나와 있네요. 자, 파란 선, 환율이죠. 왼쪽입니다. 8위엔까지 갔다가 쭉 떨어져서 6위엔.
그리고 최근에 많이 오르고 있죠, 끝부분. 자, 근데 미국과 중국 간의 금리 차이가 미국 금리 빼기 중국 금리니까 마이너스 있는 게 일반적이겠죠. 중국이 경제 성장률도 높고 나라의 펀더멘탈도 아무래도 미국보다 못하니까 미국보다 좀 더 금리를 줘야 됩니다. 특히 중국이 고정환율 제도, 사실상의 고정환율 제도라는 걸 감안해 보면 이 환율이 계속 박스에서 그냥 통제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런 상황이라는 걸 생각해 본다면 이게 금리가 이제 곧 역전될 텐데 이 빨간 선이 이제 이렇게 가는 거죠. 이렇게 될 텐데 중국 환율이 어떻게 될까요? 중국 위엔화를 투자자들이 안 그래도 경제 성장률도 별로 안 좋고 금리는 인하하고 옛날에 이런 미국과 중국 간의 금리 차이가 역전 근처까지 갈 때 환율이 엄청 올랐던 걸 우리 다 알고 있는데 이 상황에서 중국이 금리를 인하했다. 바로 중국의 위엔화 환율이 이렇게 뜬단 말입니다. 그리고 중국 경제가 어려워지고 중국의 위엔화 환율이 뜬다라는 것은 우리나라 입장에서 본다면 최대의 무역 상대 국가인 중국의 환율이 저렇게 뜨게 되면 우리나라의 경제에 대한 투자자들의 어떤 우려의 목소리들이 높아질 수도 있는 거고, 또 중국 환율이 뜨는데 한국 환율 괜찮아? 뭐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되는 거죠. 결국 중국은 현재 경제가 어렵고 모기지 보이콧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금리 인하로 대응하면 안 되는 거죠. 뭐 어떻게? 재정을 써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궁여지책으로 이런 정책을 쓰는 것 같은데 이게 중국도 힘들지만 주변 나라들까지 갑자기 외환시장의 변동성을 확대시킨 요인이었다. 이 요인들은 분명히 제가 지난번 시간에도 중국의 경기 부진 문제가 좀 심각한 리스크라서 달러가 또 약세로 바로 갈까지는 않아요. 이렇게 좀 덧붙이긴 했었지만 이게 세상에 휴가 기간에 터질 줄은 저도 몰랐다. 이걸 모르는 게 결국 이코노미스트라는 게 참 저희가 어렵습니다. 왜? 경제 전체의 어떤 관점으로 본다면 중국이 여기서 금리 인하하는 건 말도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안 할 거라고 보잖아요. 근데 저희가 정치를 알 수가 없어요. 최고 통수권자 마음일 수 있잖아요. 이런 게 정말 어렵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오늘 변명을 마감하며 환율이 좀 더 오를 수는 있다. 근데 미국의 물가 문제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지고 보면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 환율의 레벨 자체는 아주 여기서 추가적인 급등이 계속 이어진다고 말하기보다는 서서히 어느 날 저 지평선이 다가오지 않겠는가, 또는 달러 강세의 끝이 다가오는 시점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중국 금리 인하보다는 재정을 써야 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금리가 추가로 인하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다고 말 못하겠어요. 이걸 계속 하는 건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지난해 연말이야 뭐 그래도 미국 공격적인 금리 인상이 있기 전이었잖아요. 미국이 3월부터 금리를 인상했으니까 뭐 그때 중국이 금리 인하하는 거야. 그래도 봐줄 수 있잖아요. 근데 미국의 금리가 자이언트 스텝으로 0.75%씩 인상되고 있는 중에 단행된 금리 인하라는 것은 중국이 의도를 보이는 것 같아요. 첫 번째, 위엔화를 앞으로 올리겠다, 환율을 올리겠다. 그러니까 지난번처럼 뭐 1달러에 대해서 7위엔, 8위엔까지도 가겠다라는 의지가 담겨 있다면 금리 인하 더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안 그래도 지금 미국과 중국 간에 무역 마찰이 계속되고 있는 중인데 중국이 이런 정책을 펼쳐서 중국 위엔화를 약세로 몰고 가면 싸우자는 거죠. 이 리스크를 중국이 왜 지려고 하는지를 잘 모르겠고, 지금 경제도 안 좋으면서 다른 나라와의 그런 마찰을 더욱더 격화시키는 게 경제가 그렇게 좋은 일은 아니다 생각해서 그러지는 않지 않겠는가라고 생각했었는데, 이런 리스크들이 나오는 걸 보면 정말 최고 지도자가 경제에 대해서 잘 모르면 방법이 없을 수도 있는 거죠. 푸틴이 우크라이나 침공하는 게 경제적으로 전혀 득이 될 일이 없는 행동인데도 뭐 옛날 자기의 영토들, 마더 러시아, 대러시아에 대한 꿈을 가지고서 저렇게 하는 거 보면 이 정치가들이 어떤, 특히 견제받지 않는 권력을 가지고 있는 정치가들이 어떤 행동을 보이느냐에 대해서 정말 우리가 그건 알 수 없는 부분이라 최대의 리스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확률이 높은 투자는 있을 수 있어도 확실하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달러 자산 투자는 확률이 그래도 높지 않냐. 투자가 정말 막막하다 싶을 때 달러로 한번 적립을 시작해보고 좀 공부가 되면 달러로 스위칭 이렇게 나가다 보면 지적 수준도 올라가고 자산도 불어있는, 그러니까 성공의 기억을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투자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환차익 난 거, 투자해서 돈 번 걸 갖고 이렇게 여행 가면 되게 돈이 별로 안 아까워서 드림카도 사서 몰고 다니고 있고, 한강 보이는 집에서 와인도 마실 수 있는 그런 생활을 하게 된 게, 달러 투자가 점점 이렇게 자신이 붙다 보니까 뭔가 마음도 편해지고 또 쫓기는 마음도 덜하고 여유도 생기고, 그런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